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번에 업데이트된 브로치랑 어, 가더가 이제 업데이트되고 또 많은 것들이 업데이트가 좀 대규모 업데이트가 됐는데 어, 이번 방송에서는 브로치랑 가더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자, 일단 가더랑 브로치는 자, 부활의 증표 상인이랑 여기에 보시면은 새로 생긴 전사의 가더라는 게 있고요. 태양의 증표 상인이 있어요. 여기는 브로치. 이게 어디에 들어가느냐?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 여기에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위아래 이제 장비 슬롯창이 두 개가 더 생겼죠. 이게 이제, 어, 여기서 구매를 하시는 거야. 구매를 해서 저걸 강, 장비 강화를 하는 거는 저도 맨 처음에 헷갈렸는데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뭘로 강화해? 막 이러면서 이제 하시는 분들 있는데 저도 찾았어요. 여기 결사관리인 보시면은 여기 있죠. 가더 브로치. 기본적으로 요걸 사용하고 상위로 올라갈 때 뭐 요거 사용하고 그 위에 거는 또 요거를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차례차례 사용하는 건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제작, 제작에서 보시면 방어구의 가더 눌러보시면은 일단 등급은 영웅 등급까지 있고 그 밑에 보시면은 영웅에도 또 하위 등급이 있어요. 근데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강화된 파란 색깔이 있고 월광석이랑 불씨랑 이런 것들 재료가 있어야지 상위 단계로 올라갈 수 있거든요. 아마 지금 맨 처음에는 아까 이제 상점에서 봤던 이 가더들, 여기 보이는 가더들 있죠? 피해, 피브이피 피해 저항이나 무추저, 그리고 일반 몬스터 방어력 있는 가더를 선택을 해서 강화를 삼까지 하면 이 다음 거 지금 정예 전사 가더로 바꿀 수가 있어요. 상점에서 산 전사 가더를 아까 그거를 통해서 강화를 해서 삼 강까지 하면 다음 거인 정예 전사 가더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제작할 수, 할 수가 있고, 만약에 이것도 강화를 해서 아까 얘기했던 여기 있죠. 정예 전사 가더를 또 오 강까지 만들면 월광석 다섯 개랑 해서 상위인 무두 가죽 가더, 가더를 만들 수 있고요. 그러니까 꼬리에 꼬리를 무는 거죠. 그리고 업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세공 가죽 가더를 보시면은 옵션 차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갑자기 팍 늘어나죠.
무추저 이까지만 늘어나고 스킬 피해 저항밖에 없었는데 세공 가죽 가더를 눌러보면 명중 팔이 늘어나면서 방어력까지 일, 그러니까 갑자기 많이 늘어나는 걸 볼 수 있어요. 명중 팔이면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이거를 만드셨을 때 <clears throat> 여기에 필요한 것들은 오른쪽에 어, 여기 나와 있으니까 모두 가죽 가더 나와 있죠? 여기에 나와 있는 거를 보시고 만드시면 돼요. 재료가 다 나와 있습니다. 오른쪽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차례차례 올라가는데 이거는 강화를 실패하지 않아요. 눌러보시면 아, 강화가 지금 max 강화라서 강화가 안 나오는구나. 강화 실패, 아, 강화가 실패가 뭐 침식이 되거나 아니면 뭐 파, 그게 파괴가 되거나 그렇지 않고요. 그냥 미끄러진다고 표현을 하, 해야 되나? 어, 강화 실패는 있지만 실패했을 때 하락이나 침식은 없다는 거, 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태양의 주화랑 부활의 증표 그리고 결사증표를 좀 그 소모처를 좀 만들어 놓은 게 아닌가. 근데 이제 과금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좀 차이가 좀 날 수도 있는데 이 부활의 증표랑 태양의 증표랑 모으는 게 그렇게 쉽진 않거든요. 근데 이거 업글을 하는데 아까 보면은 그 여기서 구매를 해야 되는 게 어디 갔냐? 여기서 구매를 해야 되는 게 월광석, 이거를 열 개를 구매를 해야 되는데 이게 구매 횟수 제한도 있고 개당 구천 개라서 한 번 그 업그레이드 하는데 구만 개가 들어가고 상위권은 빛나는 월광석, 찬란한 월광석 이런 게 들어가기 때문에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과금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이제 상위로 많이 올라갈 것 같고 차이가 좀 날 것 같은데, 음, 이건 부활의 증표 소모처고 브로치는 똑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가더랑 똑같이 여기도 흑마 브로치로 제가 업글을 해놨는데 여기 보시면은 나뭇잎 브로치로 구매를 해서 강화는 아까 그 결사관리인한테 강화, 강화하는 건 똑같고요. 마을 제작에 보시면 브로치가 장신구, 브로치 똑같죠? 그러니까 가더랑, 가더는 방어구에 있고 브로치는 악세에 이제 들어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상점에서 나뭇잎 브로치를 사서 삼강해서 올려서 다음 걸로 넘어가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다음 걸로 이렇게 해서 또 넘어가는 약간 그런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옵션이 갑자기 팍 생겨요. 이렇게 없다가 두 줄밖에 안 되다가 갑자기 요렇게 스킬 명중이 팍 올라가는 이것도 태양석 열두 개, 이것도 여기서 태양석 열두 개도 여기 태양 그 상인한테, 주화 상인한테 살 수 있는 이런 건데, 이게 주화 모으기가 쉽지 않아서 이제 점점점 차이가 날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 저도 일단 오늘 만들어 가지고 사용을 해봤는데 기존에 스펙이 좀 안 돼서 못 갔던 곳들도 어, 요거를 착용함으로써 어, 명중이랑 이런 게 좀 올라가기 때문에 사냥컷은 올릴 수가 있다고 생각해요. 이 다음 영상에서는 신규로 생긴 아키체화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고, 오늘 영상 이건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